예뻤다 호주는 오늘도. 엄마 이거 찍어볼래?
네? 어떻게 찍어요?
알았어 엄마.
네, 이거 봐봐.
우리끼리 이렇게 찍으면 되는 거야. 지금은 어딜 가고 있는 길이죠, 로마 씨?
예. 라이트 쇼 아니면 불꽃놀이 보러 가요.
여기 페스티벌 이름이 뭐죠?
음, 비, 아, Vivid Festival.
근데 COVID 때문에 이게 원래 every year 하는 건데 삼 년 만에 하는 거래.
네. 네. COVID 때문에요?
응, 못
티켓이 있어야 돼.
티켓 없어도 밖에서 볼 수 있대.
예.
엄마 봐봐봐. 이모는 어디가 닮은 것 같아요?
눈이 닮았나?
눈이 닮았나? 입술이랑 코랑 귀랑 로마가 더 예쁜데?
이모도 예뻐요.
이모는 어디가 제일 예쁜 것 같아?
이모 눈.
눈?
우와, 예쁘다.
뭐가 예뻐? 어, 그러네. 약간 크리스마스 시즌 같아, 그치?
네.
오! 불꽃놀이! 이제! 와, 진짜
빌딩 되게 많다.
도심인 것 같다. 이제 city네.
네.
이모 몇 살이죠?
이십사. 이십사.
작년에 last year 이십삼여서 이십사 됐죠? 내가 그렇게 말한 게 아니고 이모 몇 살 같냐 그랬더니 이십삼라고 했던 거야. 이제야 이모 꽃 사줄 거라고?
꽃 사줄 거야. 네.
왜요?
사줄.
Thank you.
나도 이거 꽃 사줄 거야.
Oh yeah.
예쁜가?
Oh yeah. 그럼 여기 이모도 초콜릿 하나 사줄까? 신발 사줬잖아.
네.
사준대. 예.
네.
What is this? Is it cocktail?
Yeah. Gin, lemon.
나 이런 호주 처음이야. <laughs>
좀 외국 같네.
약간 되게 항상 이 시간에 집에서 언니랑 단둘이 집안에서 와인 먹는 게 다였는데. 시드니의 상징 오페라 하우스예요. 와, 진짜 호주 자연적인 것만 보여드리다 화려한 거 보여주니까 다른 나라 갑자기 온 것 같아요. 예, 별도 많이 있는데 안 보이네. 보인다, 보인다. 별 보인다. 꽃 들고 기다리, 누굴 기다리는 느낌이야.
멋인데요?
저기 봐.
퍼레이드. 야, 나도 나도. 화보하면 제일 마- 많이 하는 게 뭔지 알아, 너?
골든 듀.
어, 화보할 때. 그리고 또 해피시티 이런 거. Are you coming? 어? 그럼 내가 기다리고 있을게, 아래서. 지금 만나러 갑니다.
빠바. 어, 오신다.
어, 이제! Oh yeah.
표현이 무슨 안경?
I have a present. What do you want? 그래. I will give one like this.
뭐야? 다시 보여줘, 불빛.
예.
어머, 보여주세요.
어머, 어머, 어머!
어, 어디서 키는 거예요?
저 다리야.
It's so cute.
여기에서.
어머!
우와, 이거 어디서 왔어? 누가 나왔어?
엄마
우와. 저 소리 봐봐, 들었어? 아니야, 아니야.
아니, 아니, 저기 나올 거예요. 저기 나올 거예요. 드세요.
아, 나 무브에서 못 먹겠는데?
없나?
아니, 아니, 아니.
칵테일 이름 비비드 시드니래요.
비비드 시즌.
시드니. 어딜 다니는 거야, 진짜.
시드니, 비비드 시즌. 너 오렌지 주스 먹을 거야?
로마 버거 좋아해요?
버거 아까 먹었지?
버거 아직 안 먹어.
강아지 씨 오늘 어디 가고 있죠? Zoo. 무슨 zoo 가냐고? 엄청 큰 zoo. 희재야, how's weather today? Weather update.
It's gonna rain.
It's gonna rain? How do you know that? 이모랑 사진 찍을까?
어디? 어디?
희재야, 이모 오늘 좀 안 예쁘지? 어머, 진짜 예뻐?
뭐야, 가잖아.
어디가 제일 예쁜 것 같아?
너 갔어, 안 갔어?
머리?
아, 나, 나, 나 갔어.
맨날 이모 어디가 제일 예쁘면 머리카락이래. <laughs> 또 희재 뭘 제일 잘하죠?
나 갔어, 나 갔어.
태권도 잘하고 축구 잘하고.
축구 잘하다.
축구 제일 잘해? 이제 어떤 선수가 되고 싶어요? 한국에서 유명한 축구 선수 누구예요? 이 좋아하는 프로 뭔지 알아? 골 때리는 그녀들. <laughs>
행복해요.
어, 다 온 거야? 다 왔다. 현미밥, 예. 얘들아, 여기 봐봐.
오. 뭐라고 적혀 있어요?
어디에요?
여기에요.
동물들 이름 써 있어요.
<laughs> 뒤에는요?
사진들이 있어요.
갑시다.
우와.
우와 우와 우와. 어디 어디 어디. 엄청 엄청 이뻐.
Oh my God, there.
아니 저기 매달려 있는 거? 우리가 금색.
저 멀리 멀리.
근데 왜 여기는 안 봐요?
저 멀리 저 멀리. Oh, so cute.
They're very, very cute.
Oh, so cute. God. 봐봐요. 어떻게 이 자세로 잘 수가 있어? 와, 이거 사진 찍어봐. 진짜 약간 가짜처럼 나오지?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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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아프리카 처음 같지 않아? 어. 봐봐. 얼룩말.
우와, 똥이 작다 근데.
너무 귀여워.
우와, 똥이 작다 근데. 그치?
저기 새 있어요.
맞아요. 오, 빠른데.
아, 날씨 진짜 좋다.
오늘 진짜 좋다. 저기 구름 봐. 치킨 먹어보자. Come on, you want some chicken? No? You want some chicken? 아무거나 다 해. Finally, ramen. Thank you. 음. 얘가 꼭 필요했어.
이게 파랗다.
Three. 응.
엄마는 안 될 거야.
우와, 들어갈 수 있네.
여기 봐봐, 봐봐.
서핑한다.
이쁘다. 이게
너무 예쁘다. 우와, so beautiful.
서핑하는 애들만 있는 것 같아. 근데 상어가 이렇게 이렇게 오면 어떡해요?
여기야, 여기.
아, 진짜 그림 같다.
진짜 그림 같다, 정말. 아, 진짜 비행기 날아가는 것도 그림 같아.
맞아요.
너무 예쁘다. 가지마, 얘들아. Don't go.
하루만 더 있고 싶다.
비디야, 이모한테 와봐. 이모가 들 수 없다. 이모 들어줘야 돼.
와. 아, 예뻐. 본다이 비치. 모래가 진짜 고와. 너네 지금 모르지? 진짜 고와.
차갑지 않아요, 언니?
안 차가워. 아니야, 이거 햇빛.
부들부들해.
어, 진짜 부드러워.
벗어볼까?
응, 벗어봐. 얼마나 좋은데. 내가 말했지, 이렇게 모래사장 걷는 게 지구와의 earthing. 아, 이게 진짜 눈에 보이는 만큼 안 예쁘게 나오네?
사람 많은 데만 여기만 피하면 될 것 같아.
어디 갔지, 우리 강아지들? 저기.
그래서 비행기 있겠대.
나도 좋아하는데, 저거.
파도
진짜. 다 타. 저거 하느라. 너무 예쁘지? 물 맑은 것 봐. 안에가 다 보여.
아, 저기서 수영하면 진짜 기분 좋겠다.
그냥 파도만 타도 되게 재밌어. 저렇게 서핑보드.
One, two.
Oh my god, you're cute. I like her eyes.
Yeah, she's got small eyes.
Yeah. No, no, I, I really like. 여기 signature래.
음.
Anchovy, tomato, together? Do we have to eat together?
Yeah, rip apart. Careful, there's a lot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There's more coming out.
호주 일정의 마지막 날이 왔어요.
편집해요?
로마.
마지막 날?
예, 이제. 그래서 이제 이모 삼촌들이랑 인사할 시간이 됐어요.
근데 왜 이거 이제 가는 거예요?
네, everyone have to go
언제?
tonight.
아,
우리 이제 브리즈번을 갈 거고요. 호주 일정의 마지막 날, 너무 날씨가 좋고 본다이 비치도 예뻐서 헤어지기 아쉬운 날인데요. 제가 평소에 너무 좋아하는 호주에 이렇게 여러 군데 모습을 담으면서 촬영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. 그리고 우리 해피비와 우리 스태프분들과 또 마지막에 우리 가족까지 함께해서 잊지 못할 시간이 된 것 같아요. 여전히 예쁜 호주 하늘, 제가 소개해드린 호주의 곳곳에 오셔서 호주를 느끼시고 또 맛있는 음식도 드셨으면 좋겠어요. 야! 가기 싫다!
예뻤다 호주는 오늘도. 지금 날씨가 진짜 딱 좋아요. 잊지 못할 거예요. 다음 다른 계절에 한 번 더 와봤으면 좋겠어요. 호주에. 또 예쁜 모습 담아서 보여드릴게요. 어둡네? 얘들아 고생했어 해피비. 예쁘게 보여드릴게요.